우리는 신축.
우린 신축.
나는 신세대.
나는 구형이네, 늙었네. <laughs>
저는 엠지세대입니다. 아, 엠지세대입니다.
엠지, 어, 어떡해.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백 퍼센트 만족을 드리는 백프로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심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초역세권의 신축 아파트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아, 신축 아파트가 나왔나요?
뜨끈뜨끈한 신축 아파트.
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핫하다 핫한 초역세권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당장 달려왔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리고 일단은 요 위치 같은 경우는 부천역이 도보 삼 분에서 오 분 어, 가까이 있고요.
음. 오. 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기 때문에 시외버스, 시내버스 다 다니고요.
네.
그래서 부천역 넘어가시면 뭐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마트, 시장, 그리고 뭐 다이소, 학교, 대형병원까지 다 있으니까 인프라는 뭐 다 누리신다고 보면 돼요.
맞아요.
네네. 그리고 또 부천역은 급행열차, 특급행열차까지.
오, 특급행.
네, 특급 칭찬이야.
어, 그래요.
<laughs> 네, 그 열차까지 다 다니기 때문에 서울도 진로가 빠릅니다. 어, 그러니까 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집값들이 굉장히 좀 비싼데 오늘의 요 집은 굉장히 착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착해요?
착하다, 착해.
많이 착해요?
네네, 많이 많이.
착한 녀석.
<laughs> 특급 칭찬. <laughs> 오늘의 현장 총 십팔 층 백삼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도시형 아파트로 주상복합입니다.
오, 네.
주차는 백 퍼센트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요 현장, 집이 얼마나 예쁜가 실내를 한번 보러 저와 함께 떠나 보실까요?
떠나기 전에요, 물어볼 게 있습니다.
네네. 네네.
왜냐면 우리가 밖에를 못 찍었잖아요, 공사 중이라.
네.
그래서 역세권이기 때문에 도로가에 있어서 시끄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 한번 말해줘야죠.
아, 아, 일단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네. 안심하시고 오셔도, 네, 직접 와서 보시면은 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음, 맞습니다.
네, 한번 나와 보시면 뭐, 네, 얘기가 달라지니까.
음.
이제 그럼 진짜 떠나도 되나요?
네. 떠나기 전에 <laughs>
아, <laughs> 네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 요 정도 나오는데요. 요 정도면 성인 두세 분 정도 동시에 편안하게 신발 갈아 신으실 수 있는 사이즈 되겠고요. 요렇게 보시면 신발장 보이시고 반대편은 일괄소등 버튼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장 같은 경우는 두 칸으로 보이고요.
네.
이렇게 전신 거울처럼 두 칸 보이시죠?
네, 보여요.
근데 여기 좀 작아 보이잖아요.
아니요. 왜 작아 보여?
두 칸이면 좀, 좀 작아 보이잖아요.
아, 옆에 문이 아니라 벽이네요.
아유, 벽이에요, 벽이에요.
어, 왜 이렇게 작어?
실망스럽죠?
실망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네, 열어보시면
그렇죠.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높다!
<laughs> 요렇게 팬트리형으로 해가지고 신발장 뭐 이 정도면 수납 넉넉하죠.
어, 어,
네, 그리고 나서 팬트리식으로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짐 보관하시기도 용이하고요.
넉넉하죠. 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아 보이는 문이었지만 열면 굉장히 넓었다는.
어, 맞아요.
그리고 나서 뒤편으로 넘어가시면 로즈 골드 톤으로 예쁜 네, 삼중 슬라이딩 도어 저소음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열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어, 굉장히 조용하네요.
조용합니다.
참기름을 발라놨나?
<laughs> 바닥 전체 포세린 타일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줄눈도 예쁘게 실버 실버 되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보시면 바로 느껴지시나요?
뭐요?
방방 거실방 포베이 구조로.
아, 방방 거실방 포베이.
거실방, 어. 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의 집 실내 한번 진짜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있는 방향부터 설명을 드리면 메인 욕실, 삼 번 방, 이 번 방, 주방, 거실, 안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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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그래서 일단은 가까운 고민되지만 이번, 이번은 방부터 가볼까요?
음. 네. 아, 방부터 가볼까요?
네, 삼 번 방부터 네, 들어와 보시면 바닥 전체 강마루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는 그냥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벽지 되어 있고요.
네.
요 집 같은 경우는 전등이 없어요.
음.
다 그냥 엘이디 등, 매립등으로 싹 올리셨어요.
음. 어, 어, 그러네요.
전체. 그래서, 네, 그래서 깔끔하게 매립등 엘이디, 아, 너무 밝다.
어, 밝아요?
아, 너무 환해서.
맞아요. 어둡지 않네요.
예, 그래서 절대 이게 알이 작아도 굉장히 밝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쪽은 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 무드등 들어가 있고요.
음, 네.
공기순환기 보이시죠?
어, 보이죠, 보이죠.
네. 오늘 요 집 공기순환기 다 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이천칠백 나오고요.
어,
이천삼백오십 나옵니다.
어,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네, 삼 번 방인데 그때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사이즈가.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일 인 쓰시기에는 적절한 사이즈고, 싱글 침대 놓으시고 옷장 일 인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책상이나 화장대, 어, 놓으시면 충분한 사이즈 되니까 어, 요 정도 이용하시면 되겠고, 삼 번 방 뒤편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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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요렇게 문은 아직 요 완전히 공사가 끝나진 않아가지고 <laughs> 안 달았다는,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알지요. 네. 네.
벽은 탄성 코팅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창 크게 잘 나와 있고, 여기가 이제 철문으로 이제 막아 드릴 겁니다. 어, 철문 또 막아 드리면 이렇게 소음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네. 음, 그쵸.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에어컨 실외기 들어올 거고요.
음, 네.
나비엔 일 등급으로 보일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삼 번 방에 다용도실 보셨고, 이렇게 건너가시면은 메인 욕실 들어가 볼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메인 욕실이 와, 큽니다.
어, 메인 욕실.
예쁘다.
어우, 잘 나왔네요.
그레이 톤의 화이트의 조화. 아, 너무 예쁘고 깔끔합니다.
어우, 깔끔하네요. 음, 네.
호텔식으로다가. 그래서 바닥은 전체 미끄럼방지 타일 싹 들어가고, 벽은 물때 강한 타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여기 선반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에 거울, 그리고 변기, 세면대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에 일체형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예쁜 파티션까지.
네. 어, 물튀김 방지.
네, 물튀김 방지로다가 이렇게 투명한 걸로 돼 있어요.
음, 그쵸.
문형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파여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놓더라고요.
어, 그쵸.
세면도구. 네, 세면도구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가 거리가 굉장히 넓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때도 밀고 어, 충분히 공용으로 다 쓰시기 너무 좋은 크기.
음, 네.
그래서 여기 메인 욕실 다 보셨고요. 넘어가 보시면 포베이 구조니까 바로 또 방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방, 이 번 방 보실게요.
네.
이 번 방 와보시면 전체 강마루 시공 들어가 있고요.
네.
어? 이 번 방 왜 울리죠?
이번 방 울려요?
어, 큰데 그러면? 이게 딱, 네, 이게 좀 큰 방 가면 많이 울리더라고요.
울리면 큰 건가요? 어, 화장실은 쬐끄만데 왜 울려요?
어, 음, 말하기 싫어.
<laughs>
그래서 여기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네.
삼천오백오십.
오, 크다, 크다.
어쩐지 울리더라.
네.
진짜로 이게 좀 적당하면 안 울리던데. 여기 이천육백오십이요.
오, 괜찮네요.
어, 굉장히 널찍하고요.
네.
여기가 삼천오백오십이잖아요. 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뭐 침대 놓고 옷장, 뭐 책상, 컴퓨터 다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맞아요. 그쵸. 음. 킹 사이즈 들어가죠. 그러면.
어, 놓으셔도 돼요.
그쵸.
어, 널찍하게 쓰시고 싶으신 분은 어, 굴르면서 다니셔도 어, 혼자 쓰시기 너무 널널하게.
음. 어, 맞아요.
창도 크게 잘 나왔고요. 또 여기에 오물형 천장 들어가면서 무드등 또 매립등으로 다 또 올리셨기 때문에 층고가 더 넓어 보이고 높아 보이는 효과까지 이 번 방까지 다 보셨어요.
네. 어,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나서 넘어가시면은 주방이 보입니다.
음, 주방 길게 뻗었네요.
주방 요렇게 많이 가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길게 뻗은 일자 주방 보시고 있고, 요렇게 식탁 등이 있어요.
네. 네. 네.
여기에 이제 식탁 놓으시면은 됩니다.
어, 식탁 자리도 충분하네요.
식탁 자리가. 네네. 그래서 식탁 자리 요렇게 놓으시면은 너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굉장히 넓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여기가 공사가 아직 완벽하게 안 끝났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또 말씀드려야겠네요.
맞아요. 네. 그쵸. 말씀드려야죠.
<laughs> 여기가 비스포크 자리로 그냥 적정하잖아요.
응. 그쵸.
비스포크 양문형 들어가고 김치냉장고까지 딱 알맞은 사이즈인데 비스포크 따블따블 무상 옵션 드립니다.
네. 오, 두 대를.
두 대를 김치냉장고랑 양문형까지 비스포크로.
아. 어, 둘 다 양문형으로.
예, 깔맞춤 해가지고 큰 걸로 제일 비싼 거 신상으로.
큰 걸로. 제일 비싼 건데. 어, 대박이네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비어있는데 드린다는 점.
네.
네, 여기는 이거 어떻게 안 채워지나요? 그림으로?
그 이피디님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데, 안 돼.
이 피디님. <laughs>
우리 이피님 너무 바쁘단 말이야.
이, 이 피디님 뭐 핫하다 핫.
어, 그렇죠.
여기 냉장고 자리 있으니까 냉장고 비스포크 있다는 점.
네. 음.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넘어오시면 싱크볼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음. 맞아요.
상부 전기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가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 사용하고 싶다 나는 그러면 또 가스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네, 이거 빼버리시고.
그쵸? 네.
음.
비용은 추가 안 해요?
네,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둘 중에 선택하시는 거기 때문에 인덕션이냐 가스레인지냐, 네, 거-, 결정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저는 둘 다 좋습니다, 솔직히.
하, 저는 좀 그래도 인덕션이가 덕션이가 낫네요.
아, 인덕션 쓰죠, 집에서?
네.
그래서 그런가 보다.
<laughs> 네. 가스시시죠? <laughs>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거든요?
입을 그냥 이렇게 하시네요. 여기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이렇게 수납장까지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문이 있어요.
네. 네.
여기 문은 팬트리가 아니고요, 세탁실입니다.
네. 오, 세탁실.
네, 아까 다용도실에는 수도가 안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그냥 오로지 짐 뭐 이런 거 놓으시면 좋겠고, 여기 수도랑 다 빠져 있어요.
응. 그러죠. 그렇죠.
네, 호수랑 이렇게 여, 여기 사이에 호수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세탁실인데. 세탁실인데 당연한 거죠.
음, 너무 깔끔하게 나와 있어.
어.
이렇게.
당연하죠.
네, 근데 이제 여기 워시타워 각진놈으로 세탁기 건조기 올라가 있잖아요.
음. 네.
신상으로.
맞아요.
요거 무상 옵션 같이 들어갑니다.
아, 무상 옵션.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비스포크 워시타워까지 어, 다 가져가시는 거죠.
어. 저 워시타워가 삼성 거는 각이 졌잖아요.
네네.
그게 신형이에요.
둥근 거는 좀 후진, 그 전, 아, 후진이라니에요.
어. 아, 맞아요.
<laughs> 예.
후진 건 아니고요.
아, 예. 그렇죠. 그 전 단계.
구형, 구형.
구형, 구형.
신축, 구축, 신형, 구형.
구모델, 구모델.
우리는 신축.
우린 신축.
나는 신세대.
나는 구형이네. 늙었네. <laughs>
저는 엠지세대입니다. 아, 엠지세대입니다.
엠지, 어, 어떡해.
<laughs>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방 바로 보이는데요.
네.
안방 들어와 보시면은 전체 강마루 시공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방 전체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오트밀로 해가지고 짜임 약간 되어 있는 벽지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어, 어.
그리고 나서 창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고 살짝 올리는 거지.
안방도 울려요. 네.
어, 이 정도 또 사이즈가 얼추 나오는데 일단은 천장 보시면은 오물형 천장에 무드등, 그리고 또 매립등 싹 올리셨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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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이즈를 좀 재볼게요.
어, 안방도 큼직할 것 같아요.
네,
전 솔직히 이 번 방이 큼직해서 너무 놀랬거든요.
여기 삼천사백오십 나오고요.
오, 네.
여기가
어, 그렇죠.
삼천이백오십 나옵니다.
오, 좋네요. 사이즈 괜찮다.
네, 여기가 조금 더 길고요.
네.
네, 요 정도 사이즈면 퀸, 뭐 패밀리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하게 놓으시면 되겠고, 옷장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화장대 놓으셔도 되지만 저를 따라와 주십시오.
그쵸, 그쵸. 맞아요. 어. 어. 네. 네.
<laughs> 여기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옷장 여기.
네. 어, 옷장 거기 있네요.
아, 요렇게 이불 개저로 놓으시기 적당한 사이즈 들어가 있는데 여기 또 한 칸 있어요.
음. 어, 수납장으로.
수납장으로 옷장 여기 봉고리도 있기 때문에 옷장 또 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까지 했기 때문에 사실 어, 요것도 부족하다 하면 놓으셔도 돼요.
네. 응. 응.
방이 커서.
당연히 부족하죠. 그 정도는.
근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그 정도 안 돼요.
그럼 여기다 이제 장 짜셔도 네, 굉장히 넓기 때문에 무리는 없어요.
맞아. 음, 음, 그렇죠. 음.
하지만 좀 이제 넉넉하다 하시면 이렇게 더 넓게 쓰시면 되겠고, 여기가 이제 불을 밝혀라 이렇게 네, 파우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음, 그렇죠. 어, 불을 밝혀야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화장도 하시고 어, 이용하시면 되겠고, 수납장 여기 또 들어가요.
네. 수납 공간이 여유 있네요.
여기 또 이렇게 수납장이 너무 많다.
오,
수납 공간이.
어, 그러네요.
여기 이제 티 같은 거 접어서 놓으셔도 네네네.
어, 나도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티나 바지 같은 거.
음, 너 그럼요. 청바지 같은 거랑 충분하죠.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옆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 들어와 보시면 안방 화장실 커요.
네. 네. 오, 괜찮네요. 그렇게 안 큰데요?
네, 커요.
아, 요쪽이 있지요.
<laughs> 네, 커요. 아, 네네.
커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진짜로 메인 욕실 정도 되는 사이즈 돼요, 진짜로.
오, 네. 그쵸, 그쵸. 아, 또 샤워 칸막이도 있고.
어, 그럼요. 물튀김 방지 파티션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수전의 일체형으로 수전 싹 빠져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벽면은 물때 강한 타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색감 조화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깔끔한 베이지랑 살짝 짙은 그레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여기 세면대, 변기, 선반, 그리고 수납장의 거울까지 다 갖춰져 있는 안방 욕실로 칭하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서 이렇게 안방 나오셔서 바로 건너가시면은 아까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렸던 거실입니다.
아, 거실.
거실도 또 커요.
음, 커요.
네네. 그래서 거실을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요 소파월 같은 경우는 요렇게 깨끗한 그냥 실크 벽지, 어, 고급진 걸로 되어 있고, 아트월 같은 경우는 그레이 약간 카키 섞은 약간 예쁜 오면색인데요.
네. 응. 네. 네.
진짜 컬러감 너무 좋다.
네.
요 컬러 돼 있는 템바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색감 너무 예쁜데 천장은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오물형 현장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무드등 싹 들어가 있고요.
네.
매립등 다 올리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 오늘 현장은 전체 다 예림도어 사용하셨습니다.
오, 그렇죠.
예림아, <laughs> 예림이 좋아요.
<laughs> 너보다 나이 많으면 어떡하려 그래요.
<gasps> 그래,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예림도어 사용하셨다는.
네.
그래서 이제 이쪽 에어컨 옆쪽으로 보시면 공기순환기, 네, 빵빵이 잘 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이제 거리감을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삼천칠백 나옵니다.
오, 괜찮네요.
큽니다. 네, 요 정도 널찍하기 때문에 육십 인치, 칠십 인치 이상 편안하게 시청 가능하신 넓은 거리감 있는 거실 보셨고요.
네. 네. 음.
요 정도 거리감이면 오십 인치 이상 육십 인치 티비, 대형 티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쵸?
그래서 오늘의 현장 이렇게 해서 집 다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강프로님?
네. 네. 음, 좋았죠. 색감도 좋고, 집도 좋고, 구조도 좋고, 그리고 옵션도 좋고, 막 비싼 걸로만 다 주네요.
말폰. 맞아요. 네, 포베이 옵션 최고.
음, 그래서 좋았어요.
네, 맞아요.
무엇보다 역이 가까우니까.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오늘의 현장 이제 분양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감정 중에 있어가지고 분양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분양 사무실의 요청이니까 이해해 주셔야 돼요.
네, 저희, 저희가 이제 꼭 말은 꼭 하고 싶은데, 네, 안 된다고 하시니까.
그쵸? 확 해버려! <laughs>
아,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죠.
그럼요.
네, 서로 상도덕이 있는데.
지켜야죠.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분양가는 밝힐 수가 없지만 실입주금은 또 밝힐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래요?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어, 네, 이 집의 주인이 되십니다.
오.
그래서 너무 역도 가깝고 깨끗하고 분양가도 착하고.
오. 맞아요. 분양가 이거 말하면 깜짝 놀라실 텐데 착해요.
네네. 네네. 또 전화 주시면 분양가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화나 뭐 문의 편안하게 주시면 됩니다.
어? 맞습니다.
근데 댓글로는 분양 뭐 얼-, 얼마 이거는 말씀을 또 드릴 수 없어요.
그것도 또 상도덕에 어긋나서 상도야 학교 가자.
어, 그거 <laughs> 댓글, 댓글도 좀 죄송한데 그것도 안 돼요. 전화 문의 아니면 문자라도 네, 그거 부탁드리면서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 문의 주시고요.
네. 네. 네.
오늘의 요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리고요. 저 집프로티비의 백 퍼센트는 다음에도 더 프로 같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티비의 백 퍼센트였습니다.